박수 먼저. 하이, 특히 내려올게.
왔니? 자주 본다. 여기는 그 우리나라 금형 기술의 1인자로 꼽히는 형님인데 나랑 인연이 된 지가 한 15년 정도 됐어. 이제 올드카 때문에 만나게 됐고 나중에는 오토바이도 같이 타고 지금도 할리를 타고 계시는 분이야. 근데 오늘 그 안산 쪽에 볼 일이 있어서 미디어 설치 때문에 왔다가 잠깐 들리게 됐는데 여기에는 15년 전에 내 과거도 들어있고 재밌어. 좀 이따가 형 인사시켜 드리고 여기 지금 형이 갖고 있는 차부터 좀 소개를 해줄게. 다들 아는 지인들 차고 그래. 요거는 저 완길이가 갖고 있다가 나중에 형한테 줬지. 요거는 이제 code name 234 525. 우리가 항상 이거 실키식스라고 해서 이제 비단 같은 육기통 실키식스라고 부르는 요게 기존에는 거의 뭐 입문용 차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이 차가 되게 귀해졌어. 그 동그란 헤드라이트가 특징인데 234 모델도 이제 귀해서 사실은 접근하기가 좀 어려워. 그러니까 이 형 요것도 갖고 있고 이 형이 차를 한 20여 대 이상 갖고 있는데 뭐 역사도 있고 재밌어. 요거는 형이 아끼는 차인데 우리나라에 한 대밖에 없대. 은색 V6 3.0은. 그래서 이거 되게 오래 갖고 있고 되게 좋아해. V6 5.3.0 auto 은색. 은색 하나래? 난 잘 모르겠어. 그리고 이 차는 이제부터 내가 좀 이제 옛날 생각이 좀 드는데 이 차는 멀세이디 560 SEL, 그러니까 옛날 S클래스, 뭐 김정일이 타서 유명하다 뭐 이런 얘기가 있고 뭐 여러 사람이 탔었지. 배기량은 5600cc고 사람들이 이게 80년대 초반부터 90년대 초까지 한 10년 정도 나왔는데 사람들이 아 80년대 그러니까 뭐 카브레타인가 보다라고 오해를 하는데 사실은 인젝션 초창기 모델이라고 생각하면 돼. 인젝션. 약간 카브랑 인젝션 중간 정도인데 공기량은 수동으로 조절해서 뭐 K 제트로닉 뭐 이런 느낌의 돼 있고 V8기통이야. 요거 내가 2년 정도 소유했다가 다른 차 사고 싶어서 이 형한테 양도를 했던 560 SEL.
뭐 올드카 하면 대표적이지? 멀세이디 차량으로. 요 차량은 내가 타던 건데 85년식 500 SEL 5000cc짜리 V8. 요것도 똑같아 방식은. 근데 휠을 보면 좀 다르지? 요 휠 내가 엄청 좋아하는 휠이야. 얘는 80년대 전유물이고, 이거 내가 되게 비싸게 도금을 해서 끼우고, white wall은 그냥 이제 지금 백태라고 부르는 white wall은 나오질 않으니 뭐 이렇게 띠만 두른 거고, 사실은 이거 같은 경우에도 내가 white wall을 끼고 싶어서, 이게 금호 타이어거든? 금호 타이어를 가지고 미국 애들이 제작한 걸 내가 다시 사가지고 되게 비싸게 샀던 타이어야. 그래서 요게 90년식인가? 91년식인가 되고, 요게 85년식. 여기 또 특별한 차, 나에게 정말 특별한 차. 내가 한 15년 전쯤 올드카 이 SEL 디자인에 너무 꽂혀 있을 때 막연하게 혼자 할리 타고 다니다가 내가 혼자 샀어. 이게 82년식 380 SEL. 내가 15년 전에 샀지. 자, 지금 세 대가 다 내가 형님한테 드린 차네. 요거는 뭐 메커니즘은 비슷하고 8기통 3800cc. 그래서 약간 라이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80년대 거다 보니까 조금 더 클래식해. 뭐 그리고 범퍼가 요렇게 한 뼘씩 나와 있는 거 있잖아. 얘는 US 버전이야. 요렇게 얘 같은 경우에는 유럽형은 범퍼가 짧아. 얘네들이 멀세이디에서 독일에서 차를 팔 때 유럽은 범퍼가 짧은 타입, 그리고 이렇게 US는 미국으로 수출하는 타입. 야, 이거 진짜 감회가 새롭다. 내가 이거 몇 년 동안 탔는데 이 휠을 구하려고 내가 일본 옥션에서 계속 유찰이 돼가지고 화딱지가 나잖아. 이거를 클릭을 엄청나게 한 거야. 그래서 우리나라에 이 휠이 20개가 한 번에 왔어. 20개가 내 사무실에. 그러니까 지금은 어디론가 같이 여기도 하나 끼고. 멋진 휠이야. 그리고 요거는 형이 가지고 있는 저 SEL 다음 세대 code name W, 얘는 W126고 얘는 W140. 훨씬 이제 그 다음 모델인데 클래식한 맛은 좀 떨어져. 근데 이제 126 같은 경우에 지금 뭐 차량 구하기도 어렵고 하니까 뭐 이거라도 타야 되는 그런 뭐 W140 모델. 요거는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리는 거야.
이것도 W140. 그다음에 저 뒤에 있는 거는 126 300셀. 쟤는 8기통은 아니고 6기통, 1열 6기통 3000cc. 그러니까 지금 멀세디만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대가 이쪽에 서 있고, 여기 보면은 형이 갖고 있는 포니 픽업. 요거는 내가 잘 몰라서 딱 설명할 건 없어. 그냥 포니 픽업이야. 그 다음에 W140. 그 다음에 내가 형한테 판 다섯 번째 차가 여기 있어. 짜잔. 우리가 김밥이라고 부르는 long body. 김밥이라고 많이 불러. 까만색 차는. 요거는 그 L7이라는 모델이 L7. 그러니까 리무진이라는 표현인 것 같아. L7인데 요거는 V12기통. 뒤에를 보면 legroom이 이만해가지고 정말 고급스럽게 돼 있어. 그 휠은 우리가 알고 있는 알피나 휠이 기본 적용돼 있고, 그러니까 그 당시에 L7이라면은 BM에서 7 시리즈 중에서는 최고급 세단이지. 그래서 요것도 내가 가지고 있다가 다른 차 타려고 형한테 줬었고, 이거 말고도 여기 뭐 셀들인데 형이 저 돔으로다가 뭘 해놓은 뭐가 귀중한 차가 있나 모르겠네. 근데 좀 이따 기회가 되면 열어볼게. 그리고 내가 재규어 XJ6를 하나 그 예쁜 색깔 하나 있었는데 그거는 여기 없어졌네. 자, 그러면 형한테 인사를 드리고 이 형이 왜 올드카에 이러고 있는지 마당에 이렇게 세웠고 한번 얘기 들어보자.